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진리의 말씀을 사모하는 모든 분들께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오늘 우리는 구약 성경의 한가운데에 자리한, 그러나 때로는 그 깊이를 온전히 헤아리지 못하고 지나치기 쉬운 책, 바로 사사기 속으로 함께 여행을 떠나고자 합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하나님의 말씀을 더 널리 전하고 이 채널이 계속해서 은혜로운 이야기를 나눌 수 있도록 잠시 시간을 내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동참이 진리의 말씀을 퍼뜨리는 귀한 사역에 큰 힘이 되며 그 손길 위에 하나님의 크신 축복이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성경을 읽다 보면 마치 폭풍우가 몰아치는 바다 한가운데를 항해하는 듯한 느낌을 주는 책이 있습니다. 사사기가 바로 그런 책입니다. 영적인 위대함과 인간적인 타락, 눈부신 승리와 처절한 패배가 쉴 새 없이 교차하는 이 책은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혼란스러웠던 한 시대를 생생하게 담아내고 있습니다. 사사기는 여호수아의 죽음 이후부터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 세워지기 직전까지 약 삼백오십 년에 걸친 긴 세월을 다루고 있습니다. 삼백오십 년이라는 시간이 어느 정도인지 감이 잘 오지 않으실 수도 있습니다. 우리 역사에 빗대어 본다면 조선 중기인 십칠 세기 중반부터 이십일 세기 현대에 이르기까지의 모든 역사가 한 권의 책에 압축되어 있는 것과 같습니다. 그만큼 사사기는 격동의 세월을 매우 빠르고 박진감 넘치게 그려내고 있습니다. 이 시대를 이해하는 중요한 열쇠는 당시 이스라엘의 정치 체제에 있습니다. 이 시기 이스라엘에는 모세나 여호수아와 같은 단 한 명의 강력한 지도자도 나라 전체를 다스리는 왕도 없었습니다. 대신 열두 지파가 느슨한 연합을 이루고 있었죠. 신학자들은 이런 형태의 사회를 암픽티오니, 즉 부족 연맹체라고 부릅니다. 이는 고대 그리스에서 유래한 용어로 강력한 중앙정부 없이 종교적인 중심지를 구심점으로 여러 도시나 부족들이 연합한 상태를 의미합니다. 이스라엘에게 그 중심은 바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막이었습니다. 각 지파는 독립적으로 존재했지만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 아래 하나로 묶여 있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과도기적 시대에 이스라엘을 이끈 이들이 바로 사사였습니다. 사사라는 말은 단순히 재판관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국가적인 위기가 닥쳤을 때 하나님께서 직접 세우시고 성령의 권능을 부어주신 특별한 지도자들이었습니다.
진정한 의미의 카리스마적 리더였던 셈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사용하는 카리스마라는 단어는 주로 사람을 끄는 매력이나 리더십을 의미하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카리스마는 헬라어 카리스마타에서 유래한 말로 은혜의 선물이라는 뜻을 가집니다. 즉, 성령 하나님께서 특정한 사명을 위해 부어주시는 특별한 능력을 의미합니다. 구약 성경에서 우리는 이러한 성령의 은사를 받은 인물들을 여러 번 만나게 됩니다. 성막의 기물을 만들었던 브살렐과 오홀리압은 성령의 지혜로 충만했고 모세는 성령의 능력으로 놀라운 기적들을 행했습니다. 훗날 왕들에게 기름을 붓는 의식 역시 그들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임재하심을 상징하는 것이었습니다. 사사들은 바로 이러한 성령의 강력한 임재를 통해 위기에 빠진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임무를 수행했습니다. 우리에게 가장 잘 알려진 사사 삼손을 떠올려 보십시오. 그의 엄청난 힘은 단순히 긴 머리카락에서 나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블레셋 신전을 무너뜨리고 나귀 턱뼈 하나로 수많은 적을 물리쳤던 그의 모든 행적은 성령의 능력이 임했을 때 가능했던 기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사사기를 깊이 들여다보면 한 가지 놀랍고도 가슴 아픈 패턴이 계속해서 반복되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 패턴을 이해하는 것은 사사기뿐만 아니라 구약 전체, 나아가 우리 자신의 신앙 여정을 이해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그 패턴은 언제나 이렇게 시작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이 무서운 문장이 등장한 뒤에는 어김없이 다음과 같은 순서가 이어집니다. 첫째, 타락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과의 언약을 저버리고 주변 이방 민족들이 섬기는 바알과 아세라 같은 우상들을 숭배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거룩하게 구별된 삶을 사는 대신 세상의 방식과 문화를 따르기로 선택한 것입니다. 둘째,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백성들이 죄악에 빠지자 하나님께서는 주변의 미디안, 블레셋, 아말렉과 같은 이방 민족들을 징계의 도구로 사용하십니다. 이방의 압제 아래 이스라엘은 극심한 고통을 겪게 됩니다. 셋째, 회개입니다. 견딜 수 없는 고통 속에서 백성들은 비로소 자신들의 죄를 깨닫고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구원을 간구합니다. 그리고 넷째, 구원입니다.
백성들의 회개를 들으신 하나님께서는 긍휼을 베푸사 한 명의 사사를 세우십니다. 옷니엘, 왼손잡이 에훗, 여선지자 드보라, 기드온, 삼손과 같은 사사들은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하여 적들을 물리치고 백성들에게 평화를 가져다 줍니다. 이스라엘 말로 사사를 모시암, 즉 구원자라고도 불렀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타락, 심판, 회개, 구원. 이 네 단계의 순환은 사사기 전체를 관통하는 거대한 흐름입니다. 평화가 찾아오면 이스라엘은 다시 하나님을 잊고 타락했으며, 그러면 또다시 하나님의 징계와 고통, 그리고 회개와 구원의 과정이 반복되었습니다. 이 반복되는 역사 속에서 우리는 버림받음이라는 중요한 주제를 마주하게 됩니다. 사사기 두 장 십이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애굽 땅에서 그들을 인도하여 내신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 곧 그들의 주위에 있는 백성의 신들을 따라 그들에게 절하여 여호와를 진노하시게 하였으되 백성들은 하나님을 버렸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부터 시작하여 그의 백성들에게 끊임없이 하신 약속과 극명한 대조를 이룹니다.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는 신실한 분이시지만 연약한 우리는 너무나 쉽게 하나님을 버리고 세상으로 향하곤 합니다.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린 가장 큰 이유는 주변 이웃들처럼 되고 싶다는 욕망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거룩한 나라로 부르셨지만 그들은 세상 속에서 특별하게 사는 것을 불편해하고 인기가 없다고 여겼습니다. 결국 그들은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며 하나님의 율법을 버리고 이방의 풍습을 따랐습니다. 그리고 이 슬픈 역사는 단지 삼백오십 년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교회 역사를 통해 그리고 오늘날 우리들의 삶 속에서도 끊임없이 반복되고 있는 현실입니다. 그러나 이 어두운 역사 속에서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는 빛을 발합니다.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렸을 때조차 하나님은 그들을 완전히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징계는 하셨지만 그것은 미움 때문이 아닌 사랑하는 자녀를 바로잡기 위한 아버지의 채찍이었습니다. 그들의 고통스러운 신음소리를 들으시고 긍휼을 베푸시며 구원자, 즉 사사를 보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결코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않으신다는 약속의 정점은 바로 십자가에서 이루어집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라고 절규하셨을 때 그분은 인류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하나님으로부터 철저히 버림받는 형벌을 친히 감당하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진정한 버림받음을 경험하셨기에 그를 믿는 우리는 영원한 버림받음으로부터 구원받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 사사기의 모든 원리가 집약된 인물이 바로 기드온입니다. 사사기 여섯 장은 또다시 익숙한 문장으로 시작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칠 년 동안 그들을 미디안의 손에 넘겨주시니 미디안의 압제에 시달리던 어느 날 기드온에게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나 말합니다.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기드온은 이 인사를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그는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 어찌하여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일어났나이까? 라고 반문합니다. 우리 역시 고난 속에서 수없이 던졌던 질문일 것입니다. 기드온은 더 나아가 자신은 므낫세 지파 중에서도 가장 약한 가문이며 자신은 그 집에서도 가장 작은 자라고 항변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 점 때문에 기드온을 선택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기드온에게 미디안과 싸울 군사를 모으게 하십니다. 삼만 이천 명이 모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군사가 너무 많다. 두려워하는 자들을 돌려보내자 이만 이천 명이 떠나고 일만 명만 남았습니다. 하나님은 또 말씀하십니다. 아직도 많다. 결국 최종적으로 남은 군사는 단 삼백 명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하셨을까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스스로의 힘으로 승리했다고 교만해질 것을 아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삼백 명이라는 도저히 이길 수 없는 숫자를 통해 이 전쟁의 승리가 오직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구원은 인간의 힘과 숫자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여호와께 속한 것임을 분명히 보여주고자 하셨습니다. 그리고 기드온의 삼백 용사는 한밤중에 항아리를 깨고 횃불을 들고 나팔을 부는 기이한 전략으로 거대한 미디안 군대를 물리치는 기적을 경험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사사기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깨닫게 됩니까? 사사기의 어둡고 혼란스러운 역사는 바로 우리의 연약한 모습과 같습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넘어지고 하나님을 버리고 세상의 우상을 좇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그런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신실하심은 결코 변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죄악으로 고통받고 신음할 때 하나님은 그 소리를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연약하여 나는 할 수 없다고 고백할 때 하나님은 바로 그때 큰 용사여 내가 너와 함께한다고 말씀하시며 우리를 통해 일하기 시작하십니다. 기드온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분명히 가르쳐줍니다. 구원은 오직 여호와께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이 기드온처럼 연약함 속에서 하나님의 강함을 드러내는 통로가 되기를, 그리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결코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굳게 믿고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